예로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민간요법.
진짜 효과가 있을까? 건강에 독이 되는 건 아닐까?
걱정과 오해를 풀고 진실을 알아보아요.
보아요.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약에 더 신경을 쓰게 되는 게 확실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럴 것 같아요.
예. 약에 또 부작용이 있을까 봐 걱정되고. 이게 선생님은 어떠세요?
부작용에 대한 거.
네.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만약에 감기 걸리나 급성 기관지염에 걸리면 저는 이제 저한테 맞는 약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네, 알고 있으니까 바로 약을 먹는 편이고요.
아시니까 또.
그걸 안다는 게 어디서 좀 전단을 받으신 거예요? 아니면 선생님은 본인이 몸을
저는 이제 뭐 제가 먹어보니까 어떤 약에는 제가 부작용이 있는지 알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저는 약을 주로 먹는 편이고요.
네. 네.
약은 길게 먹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만
음.
어,
증상 호전을 위해서 먹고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불편한 게 없어지죠.
음.
음.
그럼 이게 자연 치료까지는 아니더라도 이게 감기나 급성기관지염에 도라지차가 좋다고 많이들 하시잖아요.
도라지 좋지.
예. 그러니까 목이 칼칼하다 싶으면 뭐 도라지차 한 잔 마셔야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맞아, 도라지도 좋고.
목에 좋다고 진짜.
예. 그다음에 약간 다 끓인 물을 되게 좋아하시지 않아요?
차 같은 거 그죠?
차 같은 것도 굉장히 좋고.
음.
러시아 월드컵 때 응원차 러시아에게 간 분들 중에서 감기에 걸린 분들이 진짜 많았대요.
어,
아무래도 좀 기온차가 큰 도시니까.
네네.
근데 러시아 약국에 가서 감기에 걸렸다, 목이 아프다 이런 증상을 설명했더니 처방해 준 게 레몬차였다고 합니다.
음. 아, 진짜로?
저도 들었어요.
네.
레몬차를 줘서 다른 약국에 가봤더니 그랬더니 또 역시 레몬차를 주고.
뭐지?
어.
그래서 이게 아니다. 나 진짜 너무 아프다. 그랬더니 사과차를 하나 더 주더랍니다.
<laughs> 어.
뭐야? 찻집 간 거 아니에요?
<laughs> 약이 아니라 레몬차, 도라지차, 사과차 이런 차들로 났나요?
찻집이네.
네.
응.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네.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글쎄요. 그런 따뜻한 차가 뭐 기관지염에 효과가 있다. 어떤 특정 도라지차나 사과차나 어떤 차가 효과가 있다는 과학적으로 잘 설계된 연구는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
레몬. 네.
어,
다만 이제 차를 마시면 그 물을 많이 마시잖아요. 그 수분이 보충되면서 객담이 이렇게 묽어져서 잘 배출되고요.
네.
음.
따뜻한 차를 마시면 마실 때 이제 수증기가 기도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그 수증기가 들어가서 말라있던 가래가 객담이 녹아서 잘 나오고 기관지는 찬 공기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네. 아.
그래서 따뜻한 공기가 기관지로 들어가면 기관지가 또 혈액순환도 잘 되고 가래도 잘 나오고 그러면서
따뜻하게.
음.
좋아질 수 있는데 목이 심하게 염증이 있는 상태에서 뜨거운 음료를 마시는 거는 오히려 좀 해로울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뜨거운
음.
아.
음료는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레몬차 신기하네. 그 테라풀 그 땡 있잖아. 그것도 레몬 맛이잖아요.
예, 훌렁. 맞아, 맞아.
그럼 그것도 맛있어요.
그 왜 다 시큼한 것들이지 다 대부분?
그러니까 약간 좀 자극적인 걸 주는 건가? 왜냐면 코가 좀 막혀 있으니까 맛을 좀 못 느끼니까 약간 좀 시큼한 걸로 좀 약간 하는 건가?
아니면 시큼한 거 먹으면 좀 침 많이 나오니까 목이 덜 마를 것 같아.
어, 제법 우리 다 박사님 같네요.
<laughs> 어. 어. <laughs> 이런 얘기 갖고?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이고.